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, 이게 들어와야 됩니다. 이게 뭡니까? 삼각자입니다. 삼각자인데 요거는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직각된 거. 그 다음에 요거는 삼십 도, 육십 도 직각. 어떤 거 써도 상관없습니다. 편한 거. 자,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지금 턱이, 턱이 져 있죠. 턱. 턱 보이세요? 턱이 있죠. 턱이 있는 것을 위쪽으로 하세요. 연필로 그리니까. 턱이 있는 걸 윗면이 되게. 그러니까 종이 되어 있는 것은 턱이 없이 바로 삼각자가 다 되도록. 왜 하냐 그러냐면 요렇게 잘못하다가 샤프심 그 턱에 똑 들어가면 똑 부러져 버려요. 그러니까 턱이 있는 것을 위쪽으로, 턱이 없는 삼각자는 어느 쪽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저는 긴 선 그리니까 별로 없으니까 사십오 도로 할게요. 사십오 도가 편하네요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 선을 이제 긋습니다. 선을 마구제비로 긋습니다. 선을 그을 때 바로 그으셔도 되는데 우리는 오늘 가-, 바로 긋지 말고 가선을 그려봅시다. 가선. 가선을 연필을 누워서 그냥 슥 가선 그었습니다. 밑에도 마찬가지 가선을, 가선을 그냥 눈금 확인해서 가선을 쓱 그렸습니다. 다 그리셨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가선을 그립니다. 가선을 쏘아. 자, 여기도 가선을 그릴게요. 가선을, 아, 제가 눈금을 잘못 찍었습니다. 혹시 그리다가 <laughs> 잘못 찍힌 경우도 있습니다. 왜 그랬지? 제가 아까 이 집에 이야기하다가 뭐, 뭔가, 뭔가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어디서 잘못되는지 모르겠지만, 어, 아, 이게 잘못됐네. 십오. 자, 다 그렸습니까? 십오. 자, 자, 일단은 이렇게 가선 그렸습니다. 자, 그려놓은 다음에 이제 이어서 선, 가선 지금 희미하게 보이죠? 어, 희미한 대로 두시고 다음 페이지 잠깐 볼게요. 어, 자, 줌을 좀 키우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치수 나와 있어요. 요 파랗게 보이는 요것도 우리가 이제 가선으로 다 그립시다. 오늘은 가선으로 다 그립니다. 자, 테두리선 다 그렸죠? 저 화면에, 아, 치수가 안 보이네. 치수가 안 보이네. 제가 캐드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캐드 화면이 검어서 잘 보일 것 같아요. 캐드 화면이, 음, 어디 갔나. 캐드 화면이 어디 갔나. 자, 치수는, 어, 제가 파일을 저번 시간에, 자, 일단 잠깐, 여기 지금 치수 보이세요? 자, 치수 보이는 대로, 어, 여기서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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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오, 이십, 삼십오, 이십, 여기도 십, 십, 십 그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, 해야 되는데 우리가 없으니까 여기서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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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도 십, 십, 십 같이 다 그렸습니다. 거기까지 또 이것도 마찬가지 위에까지 십, 십, 십 여기까지 해서 가선을 쭉 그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화면은 열어놓고 이제 반복된 작업이니까 어, 여러분들 잘 하신다고 보고 저도 이제 테두리선 아래 위로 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따라 해주세요. 자, 소, 그 순서에 맞춰서 아래 위로 다 찍어 주셔야 돼요. 아래 위로 다 똑같이 찍어 주시면 됩니다. 위에도 저번에 찍을 때 뭐부터 찍으라 그랬습니까? 큰 치수부터 찍으라 그랬죠. 왜냐하면 나중에 작은 치수 찍다 보면은 잘못 찍어 가지고 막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백부터 먼저 찍고, 그 다음에 이십, 삼십, 삼십오, 그 다음에 이십, 그렇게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좌우 수직으로도 제일 밑에 선에서부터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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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오른편 쪽에도 뭐 십, 십, 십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대로 이제 가선을 긋습니다. 전부 다. 전부 다 가선을 쭉 그려보세요. 가선으로, 가선으로 쭉, 가선으로 쭉 그립니다. 가선으로 쭉쭉 그리시고, 자, 가선까지 다 그렸습니까? 여기까지 다 그린 사람, 가선으로 다 그린 사람 신고하세요. 다 그린 사람 신고하세요. 다 그렸습니까? 아직 멀었습니까? 다 그렸습니까?
다 했습니까? 네, 저도 다 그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번에 어, 이미 선분을 이 등분 하는 거, 이 등분 하는 거 설명드렸었죠. 이 등분 하는 거. 기억나세요? 어떻게 한다 그래요? 백분의 일로 내가 나누고자 하는 그 선의 길이를 잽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재보세요. 백분의 일로. 어, 각자 다 틀릴 겁니다. 저는 재보니까 이백육십육 점 나오네요. 이백육십육, 이백육십육 확인했습니까? 그러면은 요거를 갖다가 이백분의 일로, 그 바로 맞은편에 이백분의, 이백분의 일에 있어요. 이백분의 일로 아까 백분의 일로 읽었던 치수, 저는 이백육십육이니까 이백육십육을 딱 찍었습니다. 그럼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백육십, 이백육십육 딱 찍었습니다. 밑에도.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? 마찬가지 아래 위로 두 선을 가선을 딱 그렸습니다. 됐죠? 그럼 이 사이 간격을 띄워야 되니까 저번에 십오 띄었는데 오늘은 십만 띄워 볼게요. 자, 중간선 여기까지 다 따라 하셨습니까? 어, 다 못 따라한 사람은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. 여기까지 다 그린 사람은 이어서 요 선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, 여기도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해서 끼우면은 십 밀리미터 간격이 되겠죠. 자, 점 찍겠습니다. 자, 점 찍습니다. 여러분들도 따라서 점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, 밑에도 오 밀리미터. 저는 아까도 했지만 눈이 난시라 가지고 이제 눈금이 안 보여요. 큰일 났습니다. 나이가 이제 노안이 됐습니다. 자, 요렇게 다 한 사람은 그 선을 이제 쭉 이어줍니다. 자, 이어주면 이제 이 등분이 딱 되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다인 사람 신고하세요. 신고하세요. 신고 다 됐습니까? 신고하셨습니까? <laughs> 아무도 신고 안 하네. 그린다고 바쁘네. 다 했습니까? 영민 일 등, 승현 이 등. 네. 원덕이는 다 했습니까?
성욱이도 다 있어요. 선호, 승주, 준석이, 연희, 은지, 다혜. 여기 이름이 오른 사람은 제가 보고 있어요. 이름 안 부른다고 섭섭하지 마세요. 혜정이, 성현이, 민주 다 있습니까? 아, 성민이 다 있어요. 아, 승인이 다 있어요. 네네네. 자, 그러면은 잠깐 보세요. 이제 테두리선을 그려야 됩니다. 테두리선 그리는데 이번에는 테두리선을 저번 시간처럼 다 그리지 맙시다. 가선 그린 대로 아까 이 등분해서 양쪽으로 오 밀리미터씩 나눠둔 거 있죠. 거기를 비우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머리 나오네. 아, 머리가 죄송합니다. 머리를 들이밀어 가지고 눈이 안 보여 가지고 죄송합니다. 머리 다 빠진 머리 보여드려 가지고 아이 참. 자, 여기서 굵은 선으로 그립니다. 아까 매듭법 어떻게 하라고요? 안쪽에서부터 시작해서 나갔다가 다시 쭉 와서 이렇게 왔습니다. 저는 뭐 한 번에 되는데 안 되는 사람은 뭐 한 번 더 그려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저는 한 번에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힘을 줘서 천, 어, 하도 힘 줘서 벌써 샤프가 부러집니다. 그래서 거의 세워서 쭉 그려서 탁 당겨줍니다. 보이세요? 요럴 때 한 번쯤 이제 싹 이렇게 틀어주는 맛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밑에도, 밑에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매듭법 갔다가 중간에 끊어주고 다시 중간에 왔다가 한번 끊어주고 이렇게 그렸어요. 선 보이세요? 자, 그러면은 수직선도 마찬가지 그리겠습니다. 수직선도 원래 이쪽부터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, 이렇게 그릴까요? 네, 이렇게 그릴게요. 하락한 데 해야 되네. 하락한 대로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수직선도 마찬가지 두 점을 잘 확인해 주시고 밑에서 위로 매듭법으로 거꾸로 역진해서 쭉, 어우, 삐뚤어져 버렸습니다. 너무 자의 힘, 자의 힘 주시면 안 돼요. 쭉 해서 다시 매듭법으로 역진. 그 다음에 중간에도 마찬가지. 에이, 힘드네. 거꾸로 하겠습니다. 상관없다 그랬습니다. 그죠? 이럴 때는 반드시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라 그랬습니다. 매듭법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거꾸로 갔다가 쭉 내려오면서 다시 거꾸로 갔습니다. 약간 끝이 지나치게 너무 의식은 하지 말고 조금 지나친다는 느낌으로, 자, 요렇게, 요렇게 갔다가, 와, 또 부러지네. 힘을, 제가 힘이 센 모양이에요.
<laughs> 원래 침으로 불면 안 됩니다. 트렉신이 그릴 때, 어, 또 내 머리 들면 됐습니까? 죄송합니다. 이게 습관적으로. 아, 또 부러지네요. 어, 자꾸 부러진다. 왜, 왜 그렇지? 뭐, 아, 종이가 패였구나. 아, 이거 오늘 샤프 왜 이렇지? 자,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 하면은 박스 다 그렸습니다. 자, 박스 다 그린 사람은 여기, 여기, 어, 표제란 그림입니다. 표제란 또 헷갈리니까 표제란은 선 그린 거 잘 보세요. 어, 있는 거 없는 거 있습니다. 아까 가선 그리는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화면에 있는 걸 보시면서 그 윤곽대로 같이 굵은 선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약간 선이 뭐 삐뚤어지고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. 나중에 티자하고 하면 되니까 간격이 조금 안 맞아도 상관없습니다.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요 윤곽만, 윤곽만 여기 보이는 대로 잘 따라서 윤곽 맞춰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잘 따라오세요. 잘 따라오세요. 자, 그 다음에 다 그린 사람 신고하세요. 표제란까지 다 그린 사람 신고하세요. 저는 다 그렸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 짠! 다 그렸습니다. 짠! 요렇게까지 다 그린 사람 신고! 다 됐습니까?